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사귐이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죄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다윗 왕의 마지막 모습과 그리고 아들 솔로몬에게 남기는 그의 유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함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여기에 보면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함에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다윗에게 허락된 시간들이 모두 다 지나가고 죽음의 시간 앞에 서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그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요약하고 있는데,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렸더라. 다윗은 삼십 세에 왕이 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을 보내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다스립니다. 그는 칠십 년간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시간들을 보내고 오늘날로 따지면은 조금 이른 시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 그가 겪었던 고난, 그리고 왕이 된 이후에도 그가 겪었던 수많은 수난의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그가 지난날 겪었던 고난들이 그의 육신을 일찍 쇠하게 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다윗의 시간이 저물어가는 것을 보여주는데, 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께로 가게 됩니다. 이 절에 보면 다윗은 말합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여러분, 우리도 역시 세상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허락된 시간 동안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나그네입니다. 허락된 시간을 살아가는 나그네로서 꼭 기억해야 할 두 단어가 있다면 청지기와 소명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청지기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청지기는 언제나 주인을 기억하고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며 주인의 부탁을 그의 마음속에 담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즉, 소명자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청지기임을 그리고 소명을 담고 살아가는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다윗은 솔로몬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 명령이 담겨 있는 율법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무엇과 같으냐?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바램, 하나님의 소망, 그리고 하나님의 당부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큰 두 가지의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가 둘이 아니라 하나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지으신 분이 계시고 또한 우리를 향한 기대가 있으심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주의 어느 한 공간에 의미 없이 던져진 무의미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분이 계시고 또한 그분의 소망과 기대 속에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 두 사람은 삶을 대하는 태도, 삶의 방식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요압에 대해서, 그리고 바르실래에 대해서, 그리고 시므이에 대해서 지난날의 이야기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그는 다윗의 조카였고 다윗과 함께 전쟁을 수행했던 개국공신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날 다윗과 함께했던 시간들을 돌아보게 되면 요압은 다윗에게 도움도 되었지만 또한 다윗에게 큰 부담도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윗의 통솔을 잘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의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인 사람이었고 또한 뿐만 아니라 다윗의 부탁을 저버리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죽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다윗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솔로몬이 아닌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요압은 왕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자기 식대로 행하는 신하였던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공도 세울 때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는 다윗의 지도력 바깥에 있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르실래는 다윗이 죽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잊을 수가 없었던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바르실래는 나이가 들어서 세상을 떠났지만 바르실래에 대한 고마움은 다윗의 마음 가운데 지금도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바르실래의 그 남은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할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므이인데, 시므이는 다윗이 제일 힘이 약하고 위기에 처했을 때 다윗을 저주하고 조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르실래는 다윗이 가장 곤경에 처했을 때 다윗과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었던 사람이었지만, 반대로 시므이는 다윗이 힘이 없다고 여겨졌을 때 다윗을 가장 가슴 아프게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짧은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랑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지나온 날에, 날의 인생의 여정들을 다 마치고 이제는 마지막 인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역시 하나님 앞에 주어진 시간을 살아가는 존재로서 우리가 청지기임을 기억하며 또한 우리가 소명의 존재임을 기억하며 이 청지기 된 시간을 소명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앞에 서는 그날 하나님의 칭찬이 있는 충성된 청지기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허락된 시간 동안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사랑으로 기억된 사랑의 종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를 주께 의탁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속에 있는 사랑의 힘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